안녕하세요. 총동창회장 안규철입니다. 전남대학교의 일원으로서 신입생 후배 여러분들을 축하하고 크게 환영합니다. 이 영광이 있기까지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희생을 마다하지 않고 고생하신 부모님과 여러분들을 돌봐주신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후배 여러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것은 첫째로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 재학 기간 동안 스펙 쌓기만 몰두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삶의 스토리를 쌓기 바랍니다. 둘째, 여러분들이 쌓아가는 여러분들의 독특한 재능과 스토리를 세상에 널리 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무대는 한국만이 아니고 전 세계로 미래를 펼친다고 선언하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을 마치고 사회로 나갈 때 커다란 힘이 되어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모교 발전은 대학의 교직원과 학생 여러분 그리고 총동창회의 삼각 트라이앵글의 축에서 함께 나아갈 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고 생각됩니다. 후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이 자유와 책임, 섬김과 봉사의 자세로 더 크게 나아갈 때 또한 훌륭한 인재를 키우기 위한 장학재단 육성 활성화, 또한 학생 취업 등 총동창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후배 여러분, 대학생활 힘차고 아름답고 즐거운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